자, 오늘은 3학년 1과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하는 이유를, 왜 우리가 이걸 하는지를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이 한 줄 해석을 하는 이유는 문법을 안다든지 뭐 어떻게 문법을 풀어야 된다든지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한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법을 아셔야 돼요, 여러분. 왜 그렇게 알아야 되냐면 수능이랑 상관없어요. 수능은 전체적인 글의 주제, 논리 이런 걸 배우는 거고 한 줄 해석을 하는 이유는, 한 줄 해석을 정확하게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뭐냐면 그게 뒤집어졌을 때, 무슨 말? 영어 문장을 한글로 정확하게 바꿀 수 있으면 한글로 줬을 때도 영어 문장으로 바꾸기가 쉬워요. 다시 영어 문장을, 영어의 한 문장을, 영어로 된 한 문장을 정확하게 한글로 바꾸면 한글로 된 문장도 영어로 바꾸기가 쉬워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제가 여러분과 하려는 거는 학교 시험에 서술형이란 부분이 나와요. 그거는 한글을 영어로 바꾸는 거예요. 그걸 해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높은 점수. 제가 말하는 높은 점수는 90점 이상, 90점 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이에요. 유일한 방법은 한글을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저랑 가보실게요. 자, 갑니다. Hello everyone. 안녕 여러분. My name is. 저는 밑에 기호로 쓸 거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렇게 구조를 잡고 연습을 하셔야지 내가 한글을 영어로 바꿀 때도 이 구조가 머리에 딱 들어와요. 밑에 꼭 필기하세요. 내 이름은 뭐죠? 데이빗 파커야. 보어죠. 그리고 and 세모하시고 나는 주어 동사 photographer입니다. 사진 작가입니다. 라고 돼 있죠. 오늘 I'm going to tell 해서 나는 할 거야 라는 뜻이죠. 이게 동사죠. 나는 할 겁니다. 말할 겁니다. Be going to라는 건 뭐뭐 할 거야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할 거야. 미래란 뜻이죠. 너에게 말할 거예요. 뭐를 말할 건데요? 자, tell이라는 거는 목적어 1, 목적어 2, 목적어가 두 개예요. 굉장히 길다, 그죠? 목적어가. 두 번째 목적어. 이게 뭐냐면 누구누구에게 할 때 목적어 1이고요. 뭐뭐를 말하다 할 때 목적어 2예요. 자, 어떻게, how, 어떻게 내가, how, 주어, 동사, 문장 안에 또 주어 동사가 있습니다. 어떻게, 의문사죠. 의문사고, 주어 I, 내가 내 꿈을 찾고, 그리고 그것을 현실화시키는지, realize, 실현시키다는 뜻이죠. 그것을 실현시키는지. How에서 it까지의 전체가 목적어 두 번째 건데 그 안에 의문사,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다는 거죠. 자, 나는 I hope, 희망해. 뭘 희망하죠? 나의 이야기가 can inspire, 영감을 주답니다. inspire 중요한 뜻이죠. 영감을 주다. 제가 밑에 쓰는 단어들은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앞으로도 여러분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기를 하셔야 됩니다. 내 이야기가 너에게 영감을 준대. 줄 수 있다고 희망해. 자, 내가 어릴 때 when I was young, 주어, 동사, 보어. 나는 별을 사랑했어. 나는 또한 like, 좋아했어. Taking pictures, 사진 찍는 것을, 사진 찍기를 해서 목적어죠. 그러나 however 같은 건 여러분 세모해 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고등학교 수능까지 문제를 풀 때 however라는 건 앞뒤의 내용이 어떻게 돼요? 뒤집어지는 내용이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야, 너는 진짜 친구도 많고 너 진짜 예쁘고 너는 내가 봤을 때 최고야. 나 돈 좀 빌려줘. 자, 이 글의 주제가 뭐예요? 예쁘다는 거예요? 친구가 많다는 거예요? 멋지다는 건가요? 그런 말도 있지만 이 글의 핵심이 뭐예요? 돈 좀 빌려주잖아요. 돈 좀 빌려줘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however 같은 내용이 뒤집어지는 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모하고 표시를 하셔야 돼요. 그러나 나는 I never, 부정어도 동그라미 하는 연습을 하세요. 이게 시험 때 잘 안 보입니다. 나는 결코 생각하지 않았어. 이것들이, 자, 문장이 새로 시작되네요. 이것들이 could lead to, 이끌어질 수 있어요. 이끌 거야. job, 일, 나의 직업으로 이끌 거라, 이 직업으로 이끌 거라는 것을, 이끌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다. In fact, 사실은, in fact, 사실은 나는 didn't have, 가지지 않았어. 꿈을 전혀, not at all 해서 하나죠. 나는 전혀 꿈을 가지지 않았어. When I had to decide on a major in college. 자, when 뭐뭐 했을 때죠. 내가 had to 뭐뭐 해야 했다라는 뜻이죠. 해야 했다.
Decide on 하면 결심해야 했어요. 뭐를? Major in college 하면 in college가 대학이란 뜻입니다. 대학에서 major 전공이란 뜻이죠. 전공을 결정해야 했을 때 나는 I choose 선택했어요. Choose는 choice, choose, chose에서 choose 위에 OO가 choose예요. 이게 선택하다라는 그냥 일반 동사고 일반적인 현재 동사고 chose에서 선택했다라는 과거 동사가 됩니다. 공학이란 뜻이죠. 엔지니어링, 공학을 선택했어요. Being an engineer 하면 되는 것 해서 주어죠. 공학자가 되는 것은 looked good, 좋아 보였어요. 그죠? 좋아 보였다. After college, 대학을 졸업한 후에 I가 주어, 동사, 목적어. 나는 직업을 가졌어요. 어디에서? 공학 회사에서. 공학을 이용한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이런 뜻이죠. 엔지니어는 공학이란 뜻이고요. Company는 회사란 뜻입니다. 회사에서 at. It was a stable job. 그것은 주어, 동사, stable job, 안정적인 일이었다. Stable 중요하죠. 안정적인. But 하지만 I didn't know. 나는 didn't know 몰랐다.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죠. 내가 정말 그것을 즐겼는지 안 즐겼는지. 내가 그것을 즐겼는지 안 즐겼는지는 모르겠다라는 뜻이죠. Whether 문장 자체가 know의 목적어입니다. 문장 전체가 목적어고 그 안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또 있는 거죠. Everything changed. 모든 것이 changed. 바뀌었다. 언제 뭐뭐 했을 때란 뜻이죠. 내가 went on vacation. 휴가를 갔을 때. 어디로 휴가를 갔어요? 아일랜드죠. 아이슬란드로 아이슬란드는 나라네요. I가 대문자니까. 자, 아이슬란드로 휴가를 갔을 때 one winter, 어느 겨울에 라고 하시면 됩니다. There, 거기에서 I got chance, 나는 기회를 잡았다. 자, 이 to는 앞에 chance를 꾸며줍니다. 뭐뭐 할 기회, 볼 기회란 뜻이죠. 형용사적 용법, change를 꾸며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Northern Light를 볼 기회. 뭔지 모르셔도 돼요, 여러분. 이게 뭐 해석을 어떻게 되지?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나올 거고 시험 때는 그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Northern Light라는 거는 Northern이라는 게 북쪽이죠. 북쪽의 조명, 뭐 북쪽의 빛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light, 빛들은 were amazing, 정말 놀라웠다. 그리고 and 세모하시고요. I took, 나는 많은 사진을 찍었다. 목적어, 뭐의 많은 사진이죠? 춤추는 빛이죠. 자, 이 light라는 것을 수식해 주는 거죠. 빛의 입장에서 자기가 춤을 추니까 능동입니다. 능동. 춤추는 빛의 사진이라는 뜻이죠. of는 뒤에서 앞을 꾸밉니다. In the sky, 하늘에서. For the first time in many years. 많은 해 동안 첫 번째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I could feel, 나는 느낄 수 있었다. 내 심장이 뛰는 것을, fast, 빠르게. 자, 여기서도 보시면 심장이 뛰는 거죠. 이걸 능동이라고 합니다. 누구누구가, 누구누구이, 얘네들이 하는 거를 능동이라고 해요. 능동일 경우에는 ing를 씁니다. 현재 분사라고 해서 ing 꼭 기억하세요. After I come back, 내가 돌아온 후에, 주어, 동사, 나는 들어갔다. Photo contest, 사진 대회죠. 컨테스트는 대회란 뜻입니다. 누구와, 뭐, 여기서는 누구누구와도 되지만 with가 뭐뭐를 가지고 란 뜻도 됩니다. With, 뭐뭐를 가지고. 사진을 가지고 대회에 들어갔다. 어떤 사진이죠? 내가 아이슬란드에서 찍은 사진이죠. 앞에 picture를 꾸며주죠. 자, 그래서 얘는 여기 사이에 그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거고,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took 뒤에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찍은 사진, pictures I took, 내가 찍은 사진 해서 뒤에 자리가 비죠. Surprisingly, 놀랍게도, 놀랍게도 I won first prize. 나는 1등을 탔다라는 뜻이죠. First prize, 1등이라는 뜻이죠. Won은 win의 과거입니다. 우리는 이겼다라고 많이 알지만 상을 타다 할 때도 win, won 씁니다. 그리고 이것은 gave me, 나에게 줬어요. 자, give라는 거는 수여동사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주다예요. 목적어 1, 목적어 2 이렇게 되죠.
나에게 기회를 줬다. 어떤 기회죠? 내 삶에 대해서 생각할 기회죠. 뭐뭐 할 기회 해서 얘도 형용사적 용법이죠. 생각할 기회. 그죠? 나는 깨달았다. I realized. 깨달았다. 사진을 찍는 거, 찍기가 그 주어니까 taking이 주어죠. 찍기. 사진들을 찍는 것은, 동명사 찍는 것은 만들었다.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자, suddenly 갑자기, suddenly 갑자기 I want to. 나는 원했다. 뭐가 되기를 원했죠? become은 되다란 뜻이죠. 나는 되기를 원했어요. 좋은 사진작가가 되기를 원했어요. 뭐뭐가 되다니까 뒤에 보어가 필요하죠. 뭐뭐가 되다. So, 그래서 나는 배우기를 시작했다. Start to learn. 배우기를 시작했어요. More about photography. 사진에 대해서 more, 더 많이란 뜻이죠. 더 많이 배우기를 시작했다. 목적어다, 그죠? After years of trial and error. Trial and error는 시행착오란 뜻입니다. 무슨 뜻이죠? 시행착오가 뭐예요? 시도하고, trial 하면 시도하고 error, 실수하고, 이걸 시행착오라 그러죠. 시도하고 실수하고. 자, 이런 해가 몇 년 지난 후에 I got better. 나는 더 나아졌어요. I got better. 더 나은. 그리고 나는 하기 시작했어요. Begin to do some part-time work. 나는 part-time work가 뭐예요? 우리나라 말로 아르바이트 같은 거죠. Part-time work, 어떤 파트타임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As는 여기서 뭐뭐로서란 뜻이죠. 사진 작가로서 part-time work를 하기 시작했어요. One day, 어느 날, I made, 나는 만들었어요. Bold decision. Bold라는 거는 원래는 굵은이란 뜻이에요. 이 왜 글자체 보면 얇은 글자가 있고 굵은 글자가 있잖아요. 그때 굵은을 bold라 그래요. 볼드체라고 하거든요, 글자를. 근데 이게 용감한이란 뜻도 됩니다. 여기서는 용감한이라고 해볼까요? 용감한, 굵은 용감한, 용감한 decision, 결정을 했어요. 이게 목적어죠. 나는 I quit. Quit이라는 건 여러분 그만두다란 뜻인데, 그만두다인데 얘는 3단 변화가 똑같아요. Quit, quit, Quit. 3단 변화가 똑같습니다. 자, 나는 일을 그만뒀다. 나의 일을 그만두고 결심했어요. 뭐 하기를 결심했어요? 사진 찍기를 결심했어요. For a living 중요하죠. 삶을 위해서 사진을 찍기로 했대요. 그게 뭘까요? 직업이란 뜻이죠. 살아가기 위해서 사진을 찍었다 이 말은 직업으로 사진을 찍기 시작했다는 거죠. I wasn't sure. 나는 확신하지 않았다. 여기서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입니다. 내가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확신하지 않았다. 하지만 I decide to try. 나는 결심했다. Try. 시도해보기로 결심했다. Try. I really wanted to do. 나는 정말 원했다. 하기를 원했다. Something. 어떤 것을 하기를 원했다. 그 어떤 것이 뭐예요? 나를 행복하게 할 어떤 것. 자, 이것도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돼 있죠? 뭐 주어 자리가 비어 있죠? 관계대명사라는 건 여러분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문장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뭐뭐 한, 뭐뭐 이렇게. 그죠? 자, 이것도 볼까요? 목적어가 보어. 자, 내가 행복한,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어떤 것. 표시 꼭 하세요. 지금 I'm a professional photographer. 나는 전문적인 professional 하면 전문적인 사진 작가다. 그죠? 이게 보어다. 그죠? 그리고 나는 정말 행복해요. I'm happy. I'm happy. So, do you want to find? 그래서 너는 찾기를 원하나요? 물어보는 거죠. 너는 찾기를 원합니까? Dream, 꿈을 찾기를 원하나요? 그리고 그것을 실현시키기를 원하나요? Realize. 그죠? Here's some advice. 여기에 몇 가지 advice, 충고가 있어요. 충고가 있습니다. 어떤 충고죠? 너를 도울, 도와줄 충고니까 이것도 형용사적 용법이죠. 너를 도와줄 충고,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뭐뭐 할 충고. First, 첫 번째, follow your heart. 너의 마음을, 너의 심장을 따라가라. 이 말은 뭐예요? 진심을 따라가라 이 말이겠죠? 이건 명령문이네요. 동사만 있는, 주어가 없네요. 없다는 게 아니라 you라는 게 생략돼 있는 거죠.
그리고 you think, 생각해봐라. 이것도 명령문이죠. 뭐에 대해서? 자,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About 뒤에 뭐뭐를, 뭐뭐에 관하여 해서 목적어가 없고 you like to do, do 뒤에 뭐뭐를 하다니까 do 뒤에도 목적어가 없어요. 양쪽의 자리가 한 자리 비어 있을 때 쓰는 것이 what입니다. 뜻은 뭐뭐 하는 것이란 뜻이에요. 생각해봐라. 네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네가 좋아하는, 네가 하기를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또 나왔다, 그죠? What이라는 거. 자, make 앞에 주어가 없고 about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두 자리 비니까 what이죠. 또 무엇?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죠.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봐라. In my case, 내 경우에 it was taking pictures of stars. 그것은 사진을 찍는 것이었다. 그죠? Of는 뒤에서 앞을 꾸밉니다. 사진들, 별들의 사진을 찍는 것. Second, 두 번째, work hard. 열심히 일해라. 명령문이죠. 주어가 생략된, you가 생략된. 자, pursuing a dream. 꿈을 쫓는 것은, 자, 이게 주어죠. 꿈을 쫓는 것. Pursue는 추구하다라는 뜻입니다. 쫓다, 추구하다. 꿈을 쫓는 것은 it's not easy. 쉽지 않아. 쉽지 않습니다. 그죠? I became a photographer. 나는 되었어요. Became 되었다. 과거죠. Photographer. 사진작가가 되었어요. Through hard work. 어려운 열심히 일함을 통해서. Through는 뭐뭐를 통하여란 뜻입니다. 뭐뭐를 통하여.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사진작가가 되었다. Third, 세 번째, be bold. 뭘까요? 아까 bold가 용감한이었죠? 용기를 가져라 라는 뜻이죠. 용감한, be bold, 용기를 가져라. You need courage. 너는 필요해. 뭐가? 용기가 필요해. Courage도 용기란 뜻입니다. 명사예요. 너는 용기가 필요해. 어떤 용기? Make decisions. 결심을 할 용기란 뜻이죠. 이것도 courage를 꾸며주죠. 결정, make decision 하면 결심, 결정이란 뜻이니까 결정할 용기가 필요해 란 뜻이죠. 그것은 that will change your life. 너의 삶을 change, 바꿀 거야 란 뜻이죠. 뒤에 주어가 없다, 그죠? 앞에 decision을 꾸며주는 너의 삶을 바꿔줄 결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두려워.
난 두려워. 하지만 I'm afraid, I was afraid, but I took a chance. 나는 기회를 가졌어요. I took a chance. I truly, 나는 진실로, truly, 진실로 희망해. 뭘요? You can find a job. You can find the dream. 네가 꿈을 가지고 pursue it. 아까 추구하다였죠? 그 꿈을 쫓아가고 추구하고 and live it. 그것을 살기를 원해. 그 꿈을 가지고 살기를 원해 라는 뜻이죠. 아시겠죠? 오늘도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